So you can keep trying to knock me down, but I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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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 it off. You're losing sleep, trying to bring me down, but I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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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 it off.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재국입니다. 오늘은 미국 캘리포니아 몬트레이 출신이며 1962년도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존 스타인벡의 대표적 소설 분노는 포도처럼 혹은 분노의 포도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작가 존 스타인벡은 이 소설에서 1930년대 미국 경제 대공황 이 한창의 시기에 미국 오클라호마의 농민인 조드가의 삶의 여정을 그린 작품입니다. 오클라호마주 셀리노 지방의 농민인 조드 가문의 둘째 아들 톰은 4년간 교도소 생활을 끝내고 가석방되어서 고향인 오클라호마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고향 땅은 가뭄과 오랜 모래 폭풍으로 폐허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농민들은 대출받은 돈을 갚을 수 없게 되자 담보로 맡긴 농지는 다 은행으로 넘어가고 농민들은 한순간에 삶의 터전을 잃게 되었습니다. 일꾼을 모집한다는 전단을 유일한 희망으로 삼아서 조드가 식구들은 캘리포니아 쪽으로 이주를 가겠다고 결심을 하게 됩니다. 톰이 고향에 도착하자마자 전직 순회 설교자인 짐 케이시 목사를 만나서 함께 낡은 중고 트럭을 타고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또 형님, 또 여동생들하고 같이 길을 떠나게 됩니다. 모두 13명의 식구가 트럭 한 대에 몸을 싣고 캘리포니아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서부로 가는 66번 도로를 따라 차를 몰고 달려갑니다. 뉴멕시코를 지납니다. 애리조나를 지납니다. 콜로라도 강을 건넙니다. 아주 황량한 들판을 지나고 높은 고개를 넘고 무더운 사막을 지나서 캘리포니아로 가고 또 달려갔습니다. 이들은 해가 지면 트럭 위에서 서로 엉켜서 잠을 자고 한밤중에 검문소에서 오는 그 검문을 또 받아야 되고 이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런 중 한참 가던 이 조드 일가는 어느 한 곳에 이르니까 그곳에 실업자 수용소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수용소에서 고된 일을 하고 아주 적은 임금을 받으면서 힘겹게 또 살아가게 됩니다. 온 식구가 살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임금이고 또 톰이 노동자들을 못 살게 구는 괴롭히는 보안관에게 폭행을 가하게 되었습니다. 가석방 중인 톰이 다시 이 일에 연루가 되면은 또다시 감옥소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그 옆에 있던 케이시 목사가 대신해서 자청해서 교도소에 들어가고 톰은 식구들과 함께 다시 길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하루 종일 달려서 위드패치 수용소라는 곳에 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은 주민들이 자치적으로 운영하고 있고 또 경찰들이 함부로 들어올 수 없는 아주 안전하고 시설이 잘 되어 있는 그런 캠프 수용소였습니다. 거기서 그들은 오랜만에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그들은 이 캠프에서 한 달 남짓 살면서 농장에서 복숭아 따는 일을 하면서 생계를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생활도 참 잠깐이었습니다. 노동자들을 착취하는 고용주들과 그 앞잡이들의 횡포가 날로 심해지자 케이시 목사가 주동이 되어서 파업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러나 케이시 목사는 고용주의 앞잡이인 폭력단에게 살해되고 말죠. 그 장면을 목격한 톰이 케이시 목사를 죽인 그 남자들을 살해하게 되고 자신은 근처의 야산에 피신하여 숨어있게 됩니다. 이제 나머지 가족들은 목화 따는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일꾼들이 모여들기 때문에 일거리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폭우가 내리고 강이 범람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여동생 샤론의 장미가, 이름이 샤론의 장미인데 이 여동생이 해산을 하다가 사산을 합니다. 아기가 죽고 맙니다. 그리고 이제 어머니와 함께 여동생이 그 옆에 있는 언덕길을, 물이 너무 범람해 오니까 피해서 언덕 위에 올라가 보니까 거기에 창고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창고에 엿새 동안 굶어서 거의 죽고 있는 아사 직전에 있는 한 남자와 또 그 아들을, 어린 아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 어머니와 여동생이 그 남자와 그 어린 소년에게 먹을 것을 제공하죠. 생명을 살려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소설은 끝을 맺습니다.
여러분, 이 소설은 몰락한 소작농 조드 가족의 포도처럼 맺힌 분노를 통해서 모든 꿈을 잃어버리고 고통하고 신음하던 약자들의 삶을 그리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는 조드 가족이 기대했던 약속의 땅이 아니었습니다. 30만 명이나 되는 이주민들이 계속 몰려들자 품삭은 점점 떨어졌고 사람들의 눈빛은 굶주림과 분노로 채워졌습니다. 여러분, 짐 케이시 목사는 광야로 나갔던 예수님처럼 인간에 대한 사랑과 믿음을 잃지 않고 모든 사람이 하나의 커다란 영혼을 이루고 있으며 온 인류가 나에서 우리로 변화할 때 인간은 거룩해진다고 설교하고 말했습니다. 주인공 톰은 가족이라고 하는 울타리를 벗어나서 고통받고 좌절을 겪는 이웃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강인한 정신력과 모성애를 지닌 톰의 어머니도 점차 이웃과 공동체, 나아가 인류를 생각함으로써 톰의 여동생과 함께 아사 직전의 사람에 다가가서 도움을 줌으로써 살아있는 것은 신성하다 하는 것을, 이러한 진리를 실천하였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남자들은 단계별로 인생을 살아가는 데 반해서 여성들은 삶 전체를 하나의 흐름으로 보고 살아간다고 농담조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모든 조드 일가가 처음에는 자기중심적이고 가족 위주였던 태도가 점차 남을 생각하고 생명을 중시하고 나아가 인류를 배려하는 영적, 도덕적 성숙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존 스타인벡은 이 작품을 통해서 짓밟힌 사람들의 분노, 그 분노가 포도송이처럼 알알이 맺힌 인간적인 순수한 분노를 다루고 있습니다. 인간의 생명과 영혼의 존엄성, 의와 참을 위한 거룩한 분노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우리에게 달콤한 포도의 맛과 거룩한 분노의 멋이 어우러진 삶을 제시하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